할 것이고 또 남에 대한 험담도 쉽게 하는데, 그런데 어려운 분을 만나면 내가 그분 앞에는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자 한다면, 더더욱 진리 안에서 그런 분을 만난다면 여러분들이 함부로 말하지는 않겠지요. 하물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참으로 믿는다면 마음씀, 생각 하나까지 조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과 모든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모든 것을 비추십니다. 이 말씀은 곧 빛이시기 때문에 말씀 앞에 드러나지 않을 어두움이 없지요. 즉, 진리로 비진리를 비추기 때문에 모든 비진리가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게 되어 있고 아무것도 감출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결코 엘리후처럼